Thuốc chuột, thuốc kiến, thuốc gián, thuốc mối.
자, 야. 아이고.
가는 길에 뭐 케이크라도 사갈까?
응.
빵집 어딘지 알아?
근데 거기 빵집에는 없었는데 케이크.
그럼 빵이라도 사가지 뭐.
그래?
도너츠도 있구나.
응.
아, 여기서 사왔구나 빵을.
응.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같이 나눠 드시라고?
어, 도너츠도 맛있어 보이는데?
와, 도너츠.
하나 천 원.
와.
아, 이렇게 파는구나. 이렇게 만들어서. 어, 근데 저 옆에도 같은 가게인가?
모르겠어.
완전 고급차가 있는데 저기?
어, 어, 뭐야?
그죠?
어.
<laughs>
근데 우리 집 근처에도 엄청 막 성 같은 집 봤어 혹시?
어, 봤어. 그 성 뭐야?
그 성 집이야.
어, 집이야?
집인데 거기서 좋은 차들이 막 나오는 거야.
교회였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또 하나 있어. 집 같은 그 집 하얀 색깔 성 같은 거.
그래, 그거.
어.
아, 교회야?
교회. 나는 교회로 알고 있었는데?
교회래.
아니야, 무유가 집이라 했는데?
아 진짜? 나 십자가 있길래 나 교회인 줄 알았는데?
어.
오빠 다른 건 얘기하는 것 같아.
Chị xe đô la xe của ai?
Xe chủ nhà.
Xe chủ nhà hả?
Chủ nhà đây hả?
아, 역시 여기 사장님이셨어요.
À.
음, 음, 진짜 재력가셔.
재력가시네. 야,
저 차, 저 검은색 차 한 대는 여기서 한, 한 삼억 정도 할 거야.
막 나오네.
이야, 이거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음,
마늘빵 아니야.
Chị, chị là chú ở đây?
Dạ đúng.
À,
Nhưng mà chị ơi, chị ở đây có chỗ khác không chị? Hay là một chỗ này?
Chỉ một chỗ thôi chị.
một chỗ này thôi.
Dạ. Ủa sao mà chị biết ở đây hôm trước có ghé?
Đúng rồi, đây đi, đi, đi qua đường mà có thấy.
À.
Ừ.
Cảm ơn chị nhé. Bye bye chị nhé.
Ok, cảm ơn chị nha. Ok, hẹn gặp lại. 가자. 야, 까로.
빰빰빰. 오케이, come on.
야야야야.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안녕하세요.
뭐예요?
별거 아닌데 그냥 저희 빵을 좀 사왔어요.
어, 진짜요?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케이크를 안 팔더라고요. 케이크를 좀 사고 싶었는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요.
예.
실물이 훨씬 이쁘신데.
아, 감사합니다. 당연한 말씀을.
너무 멋있으세요. 어, 아. 얘가 착한 거 같아.
<laughs>
얘가 착한 거 같아. 넌 가라.
하고 지금 푸꺽에 열다섯 명 말고는 남아있는 사람이 없대.
한국으로?
한국 사람.
와.
지금 저희 있는 곳도 한식당이었다가 저희한테 잠깐 자리를 빌려주셨죠.
어,
아,
그래서 지금은
들어가시면서 저희 좀 살라고 하시면서
아, 그럼 임시로 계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네, 일단은 임시로.
아,
아, 여기구나.
저희가 또 다른 네.
지금 여기 식당 운영을 하는데요?
아, 아니요. 운영은 따로 못 하고 있고 요리하시는 분이 안 계셔가지고
아, 아, 그러면 식당으로 쓰다가 이제는 식당을 안 하고 그냥,
저희 방이랑 짐 보관 장소 이 정도로 감사하게도 무료로 좀 쓰라고 하셔가지고 그러고
아, 음, 이 해먹 있네. 우리가 갖고 싶어 하던 해먹. 아, 근데 푸꾸옥은 다 이거 폐타이어로 이렇게 뭐 상 같은 걸 만드나 봐요. 어?
네.
우리 집에도 폐타이어로 돼 있거든요. 식탁이.
이렇게 이걸로 만든 카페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아,
근데 어떻게 하다 푸꾸까지 오셨어요?
원래는 나짱에서 있다가요. 거기서 이제 여행사도 소속돼서 이제 일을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코로나도 겹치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아,
그러면 먹는 거는 어떻게 먹어요? 여기 한국 식당도 없다면서요?
그쵸. 이제 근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여기 계시던 주인분들께서 저희를 좀 입, 네, 챙겨주셨었어요.
챙겨주세요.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일이 있으셔서 넘어가셨는데 여기 그냥 편하게 써 해가지고 뭐 주방도 있고
아, 그럼 직접 요리해 먹어요?
라면을 끓여 먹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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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리지, 요리지.
요리, 야, 라면 끓이는 요리죠.
계란 넣지?
아, 라...
계란 넣고 햄도 넣습니다.
넣으면 요리야.
아,
어, 어,
그럼
요리 제대로 된
요리네.
요리죠.
요리네.
그렇게 해서 먹어요.
근데 저번에 김치 파는 곳이 없다고 했는데 그럼 김치는 아예 안 먹어요?
네, 안 그래도 만약에 기회가 되면 김치 담으셨잖아요.
아,
아, 김치 좀 달라고요?
어, 어, 역시, 오.
아, 아, 우리 걸, 아, 같이 담그, 또, 또 김치를 하자가 아니고,
이렇게
도움이 되면 하겠는데 저희가 뭐 그걸 잘 몰라요.
아니, 만드셨으니까 이제 그거 좀 줘라.
<laughs>
라고.
어,
많이 담으셨던데요, 엄청.
음.
어, 맛있게 익어 보이더라,
어,
네, <laughs>
이런.
많이
<laughs> 어.
그죠.
근데 김치 우리가 거의 다 먹었어요.
한 번 더 담으셔야겠어요.
한 번 더, 어, 다, 다
<laughs>
겉절이도 같이.
담아야지. 예.
아니, 눈이 반짝반짝해, 김치 얘기하는데.
김치 맛있는 김치 먹은 지가 좀 됐어요.
그치.
아, 우리 진짜 김치 진짜 맛있게 담궈 갖고는 담그면 꼭 드릴게요.
어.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러면 둘은 어떻게,
한국
저희는 처음에 이제 한국에서 있을 때 호텔에서 같이 일하다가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호텔에서 일할
어,
음.
때 선배는 이제 캡틴급이었고 저는 일반 사원급으로 있었는데 같이 일하다가 보니까 형이 저를 초대해줘가지고 저는 이제
그럼 지금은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 뭐 수입이나 아니면
아, 현재는 크게 뭐 자금적으로 힘들긴 하지만 티 안 내, 티 안 내려고 하고
어, 아,
크게,
<laughs> 아.
아, 히, 히- 힘들단 소리였구나.
어, 크게 <laughs> 힘들긴 하지만.
아니 그러면 여기서 막 이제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면 한국 갈 생각은 안 했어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했죠, 당연히. 당연히 이제 그 초반에 삼월 이쯤 주변에서 좀 많이 말리신 분들도 계시고, 너네가 도와줄 테니 여기 있어서 이 푸꾸옥이란 곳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셨어요.
음. 아, 여기 계신 교민분들이요?
교민분들께서.
네네네.
그러면은 이 기회를 저희가 살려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좀 커서.
음, 쉽지 않은 결정일 텐데.
응.
코로나 이전에는 한국인들이 여기에 한 몇 명 정도 계셨어요?
비행기가 갑자기 막 늘어가면서 엄청 많으셨죠, 진짜. 야시장만 해도 그냥 거의
한국인.
한국 분들이 많았고 관광지마다도 한국 분들이 한 반 이상씩은 계속 계셨어요.
한국 분들이 한 반 정도? 푸꾸옥이 이제 아 유명해지겠다 싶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지금은 열다섯 명 남아있는 거예요?
네.
여기가 주방이구나.
깔끔하다. 오픈 키친.
음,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원래는 식자재 창고였다가 저희가 자리 펴서 사무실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엄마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새끼, 고양이 새끼.
뭐요? 아, 고양이. 어, 근데 너무 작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직 눈도 못 떴어요.
원래 키우는 고양이.
이제 넣어줘야도 될 것 같아. 애기 엄마가 좀 예민해져서.
예.
안녕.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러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귀여운데?
나 고양이 새끼 처음 봤어.
나도.
검은 고양이 네로네.
아, 진짜 귀엽다.
취미생활로 축구 엄청 좋아합니다.
축구 좋아하세요? 아, 그럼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
손이죠, 당연히.
숙소로 지내고 있는 방인데 크게 뭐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음.
아,
일단은.
두 분이서 여기서 지내시는 거 이렇게 잘 지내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한 분 더 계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한 번은 지금은 잠깐 한국에 가서 한국에서 일하고 있고.
그 여자분.
아,
네네네.
아,
그래서 일단은 저희 둘이 살고 있으니까 뭐 힘들면 같이 자거나 아니면 떨어져서 자고.
어.
음.
그럼 이, 이 침대는 누가 쓰고 계세요?
어, 계속 일주일 동안 돌아가면서 자고 있어요.
와, 진짜 공평하게 쓴다.
아, 야, 그 공, 나름 공평하게
<laughs> 진짜
어.
정말 규칙이 있구나.
그러니까.
아, 이거는 침대가 아니네. 그 마사지 그
마사지 베드.
어?
맞지?
네.
어,
아, 마사지 의자였구나. 아, 어쩐지 여기 팔걸이가 있더라. 오,
깔끔하다.
치웠네.
어, 진짜 깔끔하시다.
여기는 화장실. 음, 그리고 이거는 세탁기.
음.
아, 이거 옛날에 우리가 쓰던 세탁기 같은데?
어, 맞는 것
저쪽 집에 있을 때,
응,
같다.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옛날에. 그죠?
맞아.
어, 설거지 안 하시는데?
식당이었어서 그런지
그게 아직 그게 꽉 차야 하는 거 아닌가?
설거지 안 하시는데? 어, 잠깐, 근데 여기 거미줄 있어요, 여기. 여기는 안 쓰는 공간인가 봐요.
추운데.
저희가 안 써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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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써요?
네. 아.
어?
애완, 애완견이구나, 키우는 거.
네. 네네. 설거지 원래 이만큼 하면은 이제
아, 그럼 두 분 한 달 생활비는 얼마 정도 써요?
여기서요. 도움 주셔가지고 저희 이제 먹는 것밖에 안 드는데
네.
오.
먹는 거 전기세, 인터넷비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네.
어, 그럼 두 분이서 삼십만 원으로 한 달을 이제 생활하시는 거네요?
최대한 아끼려고 해서 삼십만 원 정도 예산을 잡아서 쓰고 있긴 한데요. 저희가 얼마만큼 다니느냐에 따라서 이제 예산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럼 베트남어는 할 줄 아세요?
영어로.
영어로만.
아,
그럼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laughs> 낫짱, 낫짱부터 시작해서 달랏 이렇게 쭉쭉쭉 다녔는데 이 년 정도 좀 넘은 것 같아요.
이 년.
네. 저희 맨날 공부한답시고 책 펴놓고는 있는데 이게
음.
아니지, 아니지.
네.
공부를 한다고 책을 펴놓고 그렇게 갖고는 베트남어 늘 수 없어. 그렇게 해서는 늘 수 없지. 항상 베트남을 이렇게 마음속에 두고 있어야.
그래서 옆집 형이 아직도 베트남어가 안 돼.
그것도 맞아.
아, 진짜요?
아니, 손님이 저렇게 있으면 요리해서 한번 팔 생각은 안 해봤어요?
저희가요?
네.
컵라면?
라면이라도, 한국 라면이라도.
근데 사실 저희가 본업이 또 계속 있어서 좀 그래요.
음.
어.
그게 신경을 또 다른 데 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요리가 자신이 없고
뭘? 아.
예를 들어 뭐 떡볶이면 떡볶이만,
맞아.
음.
오늘의 메뉴 해가지고.
아니면 한국 라면이면 한국 라면만 이렇게 팔아갖고 부수입을 얻는 거지 그냥.
제가 옛날에 야시장에서 그 리어카를 끌고 떡볶이를 팔아봤는데요. 그 재료 사는 것부터가 엄청 일이더라고요.
음. 그 얼마 전에 우리 떡볶이 해 먹었는데.
제가 잘 못하는 건지
어, 엄청 맛있었는데.
어제였구나. 어제 우리 떡볶이 엄청 맛있게 해 먹었는데.
어제, 어제.
왜 그 코이 대표님은 영상에 많이 안 나오시는지.
아, 신비주의, 신비주의.
근데 인스타로는 다
<laughs> 인스타는 별개로 영상에서는 신비주의.
아, 아,
여자친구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스물여덟 살입니다.
스물여덟.
네.
저는 서른둘입니다.
여기 서른둘. 그럼 지금 이제 일거리가 거의 없잖아요, 사실. 여행객들이 없으니까. 그럼 한국 뭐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할, 하겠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어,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해서 많이 준비하고 코로나가 풀렸을 때 딱 이렇게 되는 게 제일 잘 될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입장에서는.
음.
저희 삶에서 어떻게 보면 두 번 다시 올, 오지 않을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최대한 여기 지금 매달리고 이거 끝나고 안 되면 한국 가서 하면 되니까, 다른 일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보니까 두 분이 얼굴에 그래도 뭐랄까 이 정직함이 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해- 밝혀도 되나 모르겠는데 하승진 선수 그 아내분이
어,
아,
저한테 직접 요청을 하셨어요.
음,
도움을 요청을 하셔갖고는 푸걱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꼭 한 번만 이렇게 찾아가 주면 안 되겠냐라고 말씀을
아,
음,
하셔서.
아.
제가 낫짱에 있을 때 손님과 이제 매니저와의 관계로 만났다가
음.
저한테는 엄청 친한 동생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셨거든요.
<laughs> 근데 그
아, 성근, 성그셨네.
그래서 나는 정말 고향 친구인 줄 알았어. 난 그래서.
아,
아.
어.
근데 바다는 여기가 훨씬 예쁜데
아, 네네.
어,
거기는 조금 이제 볼만한 볼거리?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죠. 왜?
어,
볼거리?
볼거리. <laughs>
볼거리는 뭐 볼에 거는 거야?
뭐라고 해?
나 애기 볼거리 걸렸는 줄 알았네. <laughs> 볼거리가 많다.
아, 볼거리?
어, 어, 어,
<laughs> 볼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볼거리.
어.
아, 창피하다. 아무튼 그런 것들이 많아요.
조만간 저희가 식사 초대할 테니까 예, 와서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먹어요.
놀러 오세요.
예. 그럼 김치를 최근에 한 번도 안 먹어본 거예요?
네, 마트에서 파는 김치.
근데 비비고가
마트에서 안 판다고.
아, 비비고.
그 있잖아요. 근데 그게 쉬어서 와요.
네, 그 중국식.
아, 이 다 완전 다 익어서 와요.
아,
아,
음.
완전 다 쉬어서.
그래서 맛있는 김치는 아직
그러면 마지막으로 김치 먹어본 게 언제예요? <laughs>
한,
꽤 오래되신 것 같은데?
여기서?
한 일, 이 주 되지 않았나?
음.
일, 이 주.
네.
어.
아이고, 우리는 오늘도 먹었는데.
일, 이 주 정도.
아유, 이따가, 예, 이따가.
<laughs> 자랑이야, 뭐야. 아이고.
<laughs> 아유.
그러니까 저희는 막 그거 돼지고기 넣은 김치찌개 막 그런
아,
아, 한국말
김치를 그렇게 과소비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먹고 싶은 한국 음식이 뭐예요?
<laughs> 과소비.
찌개네?
김치찜?
저도 김치찜.
김치찜?
네.
고기 많은 거. 예.
아, 김치찜. 형, 내가 저번에 형한테 해드렸잖아요.
김치찜. 어, 김치찜 맛있어. 코이표. 근데 김치가 그 김치로 해도 되는 김치야?
좀 신김치가 필요하긴 한데 이번에 그래도 좀 잘 익었어요.
어,
잘 익어서 내가 봤을 때 맛있을 것 같아.
어, 어.
그럼 조만간 저희가 식사 초대할 테니까, 예, 그러면 조만간 두 시간 뒤에 올래요?
아, 무조건 가겠습니다. <laughs>
말 나온 김에, 예, 오늘 저녁에 뭐 준비해서 식사
오늘? 바로?
아,
어, 그래.
초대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에 어- 어디 있어요?
그래, 그래.
좀 있으면 형 이제 일기랑 이기 또 교체 시기니까 다음에 없어 이제.
아, 나 가는구나. 나 간다, 좀 있으면. 음.
그러면 이따가 한 다섯 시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이 두 시 반. 저희는 먼저 돌아가서 음식 준비하고 있을게요. 그럼 이따가 준비해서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따 다섯 시에 뵐게요.
네.
네.
예.
조심히 오세요.
쫄쫄 굶고 가겠습니다.
알겠어요. 이따 봐요.
네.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운전 조심해서 오세요.
네.